세조가 금강산 유람을 마치고 한강 물길을 따라 한양으로 돌아오던 길이었다. 그날은 초가을 달빛이 강 위를 은빛 비단처럼 덮고 바람은 산허리를 타고 낮게 흘렀다. 행차는 운길산 자락에 이르러 하룻밤 머물게 되었다. 그날 밤
밤이 고요하구나. 참으로 산수가 빼어나다.
세조는 발을 멈추고 멀리 산 그림자와 달빛이 어우러진 풍경을 바라보았다. 그때였다. 멀리서 은은하면서도 깊은 종소리가 어둠을 타고 울려 퍼졌다.
이 밤중에 절에서 종을 치는가?
세조는 눈썹을 찌푸렸다. 곁에 있던 내관이 머뭇거리며 답했다.
전하, 이 근처에는 절이 없사옵니다. 오래전 절터만 남았다 하옵니다.
허면 저 종소리는 대체 어디서 나는 것이냐?
세조는 잠을 이루지 못한 채 종소리를 곱씹었다. 달빛 아래에 울려 퍼지는 그 소리는 마치 누군가의 기도 같았고 또 어떤 슬픔의 울림 같기도 했다. 날이 밝자 세조는 사람을 보내어 주변을 수색하게 하였다. 잠시 후 한 수행관이 달려왔다.
전하, 절터의 바위굴 속에서 기이한 것을 보았사옵니다.
기이한 것이라니 무엇이냐?
암굴 안에 나한상이 18분이나 모셔져 있었사옵니다. 그리고 굴 천정에서 물방울이 일정한 간격으로 떨어지며 그 소리가 바로 종소리와 같사옵니다.
세조는 직접 그곳을 찾아가 굴 안을 들여다보았다. 고요한 암굴 속 물방울이 한 점씩 떨어질 때마다 돌벽에 울려 댕댕 하고 메아리쳤다. 정령 범종이 울리는 듯한 신비로운 소리였다. 세조는 잠시 눈을 감았다.
부처의 뜻이로다. 세속의 종이 아닌 자연이 치는 종이라. 이곳이야말로 깨달음의 터로다.
그리하여 세조는 그곳에 절을 세우고 이름을 수종사라 하였다. 물이 내는 종이 소리, 그 신비로운 인연을 기념하기 위함이었다. 절이 세워지던 날, 세조는 친히 은행나무를 심으며 말했다.
이 나무들이 세월을 견뎌 이곳에 인연을 전하리라.
그리고 세월이 흘러 500여 년이 지난 지금도 그 은행나무는 운길산 자락에서 묵묵히 그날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다.
구독자님들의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